가는 겁니다.
제가 그 변호사님께서 이제 얼마 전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써주셨어요. 제목이 붕괴인데 제가 이 글을 읽고 너무너무 공감이 많이 가서 제가 이제 그 저희 뉴스엔진 커뮤니티 사이트에도 올려놨거든요. 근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뭐 좋아요가 막 1,000개씩 이게 불이 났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 요게 지금 국민의힘 내부의 붕괴를 1차 붕괴, 2차 붕괴, 3차 붕괴, 4차 붕괴해서 총 4가지로 이렇게 보여주셨더라고요. 일단 1차 붕괴는 2030 남성들에 대한 붕괴다. 자, 이 내용 한번 설명을 들어볼까요?
그러니까 저희가 0.7% 차이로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대선에서.
대선에서.
네.
저는 당시에 이준석 대표가 내세웠던 세대 포위론, 뭐 이준석 대표의 호우는 뒤로 제치고 이 세대 포위론은 86세대 민주당 세대를 86세대 중심의 민주당 그를 이길 수 있는 일종의 대전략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그 대전략이 사실 먹혔죠.
네.
그래서 2030 남성들, 그 다음에 이제 심지어 안철수 의원을 중심으로 했던 당시 국민의당 일부 중도의 그 세력까지 더하고, 그 다음에 진보 세력의 자통당이라고 할 수 있는 정의당 심상정 후보의 분열, 이것까지 해서 우리가 0.7%로 이긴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끌어모을 수 있는 건 다 끌어모은 거예요.
우리는 다 끌고 저쪽은 분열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0.7% 차이로 이긴 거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그 총선을 치르면서 제가 이 얘기를 한 것 때문에 지금도 뭐 이 얘기에 대해서 많이들 회자가 되는데, 제가 총선을 치르면서 정말 놀랬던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마지막에 이제 무너질 때가 되니까 노인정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다녔는데 우리 지방 의원, 우리 지역 의원님들이 그러는 거예요. 아, 2년 전에 있었던 노인정인데 없어졌네. 돌아가시고 계신 거예요.
아, 그만큼 많이 이제 그 수가 줄었다, 물리적으로.
그러니까 우리를 전통적으로 찍는 그 지지층이 2년 전보다 또 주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되면 앞으로 3년 뒤, 4년 뒤에는 더 줄어들 거란 말이죠.
더 쪼그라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새로운 세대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거는 우리는 이게 살 길이 없는 소멸의 길로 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55대 45까지는 그래도 국민들이 야, 저기가 이길 수도 있어라고 생각하고 기대를 하지만 이게 65대 35, 30대 수준으로 내려가는 순간부터는 그냥 아, 이 당은 이제 안 돼.
네. 네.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그러는 순간 와르르 무너지기 때문에 지금이 진짜 우리가 사냐 죽느냐의 중요한 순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랬는데 이제 이준석 대표를 처음에 체리 따봉으로 내보낼 때, 그때 그 체리 따봉의 중심에도 또 우리 권성동 의원이 계셨죠.
권성동 의원이 있었죠. 네.
네, 권성동 의원이 계셨고 또 우리 음주운전으로 또 저기 했던 강기훈 비서관의 이야기, 행정관에 대한 이야기도 거기 있었죠.
행정관. 네.
근데 어쨌든 간에 내보낼 때 지금은 이제 이준석 의원이 예전 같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은 2030 남성들이 그때 나갔던 사람들이 많이 우리 당에 돌아왔다고 저도 봅니다. 예전 같지가 않기 때문에.
네.
그러나 당시만 해도 이준석 의원을 내쫓을 때 2030 우리나라 우리 남성들 새로운 유입 지지자들이죠. 이걸 굉장히 많이 잃었어요. 그래서 물론 개혁신당의 득표율인 3%가 전부 2030 남성이라고 볼 수는 없고 실제 지금 개혁신당도 내용에 시달리고 있고 이준석 대표한테 실망한 사람들이 다시 우리 당으로 돌아오고도 있고 그랬던 상황이긴 했고 특히 한동훈 대표를 중심으로 한동훈 대표가 청년 문제에 진심으로 다가가면서 많이 돌아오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그건 맞아요. 개혁신당도 사실은 지지율이 3%에서 계속 박스권으로만 움직이잖아요. 사실 그런 걸 보면 그 이후에 폭발성이나 어떤 확장성은 전혀 없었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그래서 이준석 대표를 내보낸 거는 아주 그러니까 좀 상처가 되긴 했지만 아주 치명적이진 않았고 한동훈 대표를 중심으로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있었는데
네. 2차 붕괴 가겠습니다. 2차 붕괴는 뭡니까?
문제는 이제 의료 담화였죠.
네.
이 의료 담화는요.
네.
의료개혁은 사실 우리 당의 전통적인 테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의료개혁, 의사수를 증원해서 의료개혁을 하겠다는 건 전통적으로 민주당이 해오던 거예요. 전통적으로.
네.
그러니까 저는 이 의료개혁이라는 걸 뭘로 느꼈냐면 노무현 대통령의 FTA로 느꼈어요.
아, 비유가 괜찮네요.
노무현 대통령의 한미 FTA는 당시 진보 진영이 도저히 받을 수 없는 것이었는데 노무현 대통령이 한미 FTA를 밀어붙였거든요.
네. 네.
그게 노무현 대통령의 자기 내부 지지층을 붕괴되게 만든 거의 첫 번째 사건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한미 FTA를 밀어붙인 것.
네, 네.
나중에 파병도 있었지만 한미 FTA는 진짜 결정적이었어요.
네.
왜냐하면 그게 이명박 그 대통령 때 뭐가 문제가 됐냐면 바로 그 광우병 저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광우병 트라우마. 네, 광우병 트라우마가 그 한미 FTA로 약간 뭔가 사람들의 트라우마로 남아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광우병 트라우마가 다 결국에는 이 이명박 대통령의 한미 FTA의 연장선상에 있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정말 진보 진영에서 받을 수가 없는 것이었어요. 근데 노무현 대통령이 간 거였죠. 윤석열 대통령이 의료개혁을 추진한다고 했을 때 인원을 늘리고 그것도 2,000명까지 늘린다고 했을 때 전부 갸우뚱했습니다.
이게 뭐지?
정말, 예, 정말 갸우뚱했어요.
<laughs>
왜냐하면 우리의 전통 지지층이라고 이야기하는 의사들이 어느 정도로 우리 당을 지지했냐면요. 이거는 뭐 누군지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는데 제가 정말 잘 아는 어떤 정말 우리나라에서 존경받는 의사 선생님 중에 한 분이신데 이분이 코로나 때 자기가 코로나가 걸린 걸 알고도 검사를 미루고, 의사니까 알잖아요.
네, 네. 네. 그쵸.
검사를 미루고 코로나가 걸리면은 그 격리돼가지고 투표를 못 할까 봐
네. 격리를 해야 돼. 어.
가서 투표를 하시던 분이셨어요.
와, 그 정도로 충성이었어요? 어머머머머.
그런 분이
지금 다 돌아섰잖아요.
도저히 윤석열 대통령과 이 국민의힘을 지지할 수 없겠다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이고.
도저히 그런 분이 코로나인 거를 의사로서의 어찌 보면 직업윤리에 반하게 그걸 숨기고도 우리 당을 위해 투표하시던 분이, 저는 이런 지지자를 잃는 게 굉장히 큰 거라고 보거든요.
아이고. 근데 이번에 한 방에 날아갔죠.
근데 예.
다.
그리고 우리가 제가 쓴 총선백서 책에 차마 쓰고 싶었지만 못 썼던 게, 사실 제가 총선 패배 참패 이후로 25만 저기 이종섭 대사, 이종섭 장 저기 그 호주 대사, 그다음에 대파, 그다음에 이재명의 25만 원 이렇게 세 개를 들었는데 제 책에서 사실 이걸 쓰고 싶었는데 내가 차마 여당의 사람으로서 이건 못 쓰겠다 하고 안 쓴 게 바로 4월 1일 의료 담화죠.
네. 네, 호주 대사. 대파 사건. 네. 아, 이제는 말할 수 있다.
근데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 의료 담화로 사실상 무너졌어요. 네. 그리고 4월 1일 의료 담화의 충격은 그냥 개헌 저지선을 무너뜨릴 수준의 충격이었습니다. 전국의 의사가 한 15만 명 되는데요. 그게 전부는 아니겠지만 대다수가 우리 당 지지자입니다. 근데 그 가족들까지 하면 한 5, 60만 명 정도가 여기서 날아갔다고 보고요.
그렇죠.
우리가 20몇만 표 차로 이겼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네.
근데 5, 60만 표를 날린 상태에서 다음으로 어떻게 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아유, 참. 게다가 이제 지금 의사만 얘기할 게 아닌 게 의료계의 꿈을 꾸고 있는 꿈나무들도 있잖아요, 사실은.
맞아요.
네. 거기까지 합치면 확장력은 더 크다. 자, 3차 붕괴 가도록 하겠습니다. 3차 붕괴는 뭔가요?
3차 붕괴는 이번 계엄이죠.
네. 아, 네.
계엄인데 제가 아주 친한 또 군의 제 이제 동기, 고등학교 동기나 뭐 제 나이 또래들이, 제 또래들이 이제 한 영관급이에요.
네.
군에서 사관학교 간 친구들이 이제 뭐 대령, 중령 뭐 이렇습니다.
네.
아직 별단 친구는 없고요. 79년생이 빠른 애들은 대령까지 갔고 뭐 중령 정도 하고 있고 그런 친구들이 이제 저한테 연락이 와요. 경찰에도 지금 이제 제 친구들이 총경을 앞두고 있는 친구들이 이제 제 나이 또래예요.
아, 그런가요?
예, 경정 이제 막 끝나고 좀 빠른 친구는 총경까지 간 친구도 있고, 근데 이제 제 또래들이 그래요. 지금 현재 그런 상황인데,
지금 두 번째 붕괴까지, 2차 붕괴까지 왔는데 여러분들 지금 막 울고 싶다고 난리가 났어요.
네.
3차, 4차도 있는데 어떡해요. 네, 끝까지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이 군경이 이번에 정말 피할 수 없는 불명예를 덮어썼어요.
그쵸? 네, 네,
예. 그러니까 정말 그 소수에 오늘 이제 뉴스 보니까 저는 한 500명 정도인 줄 알았더니 한 1,500명 준비했더라고요. 그죠? 그 1,500명의 계엄군과 그 계엄군 지휘자들 몇, 소위 말한 충암파라는 그 지휘자들 몇에 의해서 군 전체가 군부 독재 시절에서부터 빠져나와서 민주주의적인 군대가 되기 위해 노력했던 그 모든 몇십 년간의 노력을 물거품으로 날리는, 군 전체가 모욕을 받고 모독을 당하는 그것을 다시 한번 줘버린 거예요.
네.
이번 계엄으로.
오늘 아침 어디 방송이었는데 어떤 사람은 뭐라고까지 얘기하냐면 이거 육군사관학교 다 없애버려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하는 거예요.
그래요.
네.
그런 얘기가 이제 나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분들이 근데 그동안 군내 민주화를 위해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몰라요.
그럼요.
저는 군에서 정훈장교를 했었는데 정훈장교를 있으면서도 노무현 정부에서 이명박 정부 때 제가 정훈장교를 했는데 노무현 정부든 이명박 정부든 군에 대해서는 굉장히 저기를 했고 오늘 제가 뉴스를 보다 보니까 그 뉴스에 나왔던데 누가 MB에게 MB 생일이 얼마 전에 있어서 이명박 전 대통령 생일이 최근에 있어서 그 뉴스에 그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저한테 누가 보내줬는데 MB에게 그 광우병 사태 때 계엄 같은 걸 하고 싶지 않았냐라고 MB에게 그 물어봤는데 질문을 했는데 그런 건 가능한 일이 아니다.
질문을 했어요? 아, 그렇죠.
이렇게 얘기를 했대잖아요.
네.
이게 정상적인 보수예요.
그건 정상이죠. 네, 네.
정상적인 보수예요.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그런 합의하에서 우리가 이 체제가 왔던 거예요.
아니, 그럼요.
그리고 군인들도 정말 많이 노력을 했고 제가 이명박 정부 때 정훈장교로 있으면서도 정말이지 그 민주화된 군대의 그 기조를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는데
네.
그 군이 계엄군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 불명예를 다시 뒤집어 쓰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중령 대령급, 그 다음에 이제 총경 경정급에 있는 군경에 있는, 저긴 제가 군만 썼지만 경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렇죠.
군경에 있는 제 친구들이 연락이 와요. 오면서 그렇습니다. 분위기가 진짜 안 좋다.
아니, 생각을 해보면 헌정사상 최초인 것 같아요. 경찰청장하고 서울중앙경찰청의 청장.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찰은 넘버 1, 2가 지금 다 잡혀간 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군대도 그렇고 경찰도 그렇고 이거 분위기가 좋을 수도 없고 완전 초상집이겠죠.
네.
너무 창피하고.
예.
그리고 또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경찰 넘버 1, 넘버 2인데 내 밑에 애들한테 수사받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거 얼마나 쪽팔려요?
정말 정말 그냥 여기에 가담했다는 이유로 전부 거기에다가 지금 석동현 변호사의 변론 전략을 보면 이 실무자들이나 다른 게 없었던 이 사람들한테 모든 책임을 다 떠넘기려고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렇죠. 선긋기 들어간 거예요.
네. 그러면 자신들의 선배를 미필의 대통령이, 미필이에요, 심지어.
<laughs> 아, 그러니까.
미필의 대통령이 자신들의 선배를 이렇게 이용하고 칼같이 자르면서 버리고 얘들이 다 알아서 한 거다 하고 칼같이 자르면서 버리고 그 불명예를 군과 경찰이 다 떠넘긴 겁니다.
군대도 안 갔다 왔는데. 네. 그렇죠. 결론은 그렇죠.
그러면 지금 거기 있는 군경, 직업군인 한 15만 정도 돼요. 경찰도 한 10만 정도 됩니다. 그 군경을 합친 25만 정도 되는 인원들이 어떤 생각을 하게 되겠습니까?
네.
그 가족들은 어떻겠어요? 전통적으로 대한민국의 군경과 군경의 가족은요, 전쟁이 나든 무슨 일이 있던 다 보수를 지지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요. 야, 진짜 세 번째 붕괴도 굉장히, 아, 이거 사태 크다. 자, 마지막 4차 붕괴 가도록 하겠습니다. 4차 붕괴 뭡니까? 4차 붕괴.
4차 붕괴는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희망은 갖고 있었어요. 뭐냐면 우리의 전통 지지층이 그냥 얼마 전에 저희 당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이름만 대도 알만한 우리 당의 거물급 정치인들과 함께 이 사태가 벌어지기 전에도 제가 만났었습니다.
네. 네. 음. 음.
누군지 지금 제가 굳이 얘기하진 않겠어요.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 곤란하니까.
네.
근데 그렇게 모였을 때 무슨 얘기가 있었냐? 지금은 보수 전체가 떠내려가는 상황이다.
음.
그나마 우리에게 정당성을 부여한 한동훈 대표를 뗏목으로 잡고 버텨야 된다.
아, 그렇죠.
그리고 이 안에는 친윤도 없고 친한도 없고 스크럼을 꽉 짜고 한동훈 대표라는 하나의 상징, 그러니까 이 모든 것에서 자유로운 이 상징 하나를 잡고 우리가 버텨야 된다.
음. 네. 음. 음.
이 얘기를 소위 말하는 친윤계도 있었고 저 같은 친한계도 있었고 정말 이름만 들으면 깜짝 놀랄 거물 정치인도 있는 자리에서 했어요.
네. 아유, 궁금하다. 누군지는 안 물어볼게요.
예.
네.
근데 그러고 나서 일주일 정도가 지나서 한동훈 대표를 내쫓는 이 행태를 저지른 겁니다.
아이고. 네. 음.
그 중진이라는 사람들이
결국은 그렇죠. 결국은 김옥균 프로젝트가 성공을 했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겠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제 이 모든 사태로부터 자유로운 한 명을 잃었어요.
네. 음.
그리고 그 자유로운 한 명을 잃고 그 자유로운 한 명의 주변 사람들도 잃었죠.
네.
그리고 정말 순도 100% 계엄 옹호당이 됐습니다.